내 사업은 번창합니다. 나는 신성하게 보호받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업은 번창합니다. 번성하고 확장하며 크게 성장함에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 잠재의식에 쌓여있는 현금의 흐름에 대한 모든 한계들을 놓아줍니다. 무의식에 막혀있던 돈에 대한 생각도 다 내려놓습니다. 엄청난 액수의 돈이 들어오는 시각화를 함으로써 내 삶은 크게 도약할 수 있습니다. 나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돈이 내 은행 계좌에 홍수처럼 흘러들어오기를 허락합니다. 나는 의식을 열어 어마어마한 액수의 돈을 생각하고 받아들임으로써 부와 풍요의 대도약에 내 마음의 문을 열어줍니다. 나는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돈이 있습니다. 그 돈은 저축을 하고도 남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정도의 큰 액수입니다. 풍요의 법칙은 현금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풍성하게 합니다. 풍요의 법칙대로 의식을 연다면 그 흐름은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 모든 청구서를 지불하고도 돈이 남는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나는 지금 풍요의식의 살아있는 본보기가 되도록 풍요의 법칙대로 살아가기를 선택합니다. 나의 내면은 평화롭고 안전합니다. 나는 모든 것을 기쁘게 관찰하고 이 사업이 계속해서 성장해 내 기대를 뛰어넘어 번성하는 것을 감사히 여기겠습니다. 나는 이 사업을 사랑으로 축복하겠습니다. 나는 세상 모든 사람이 안전할 수 있도록 서로 사랑하는 것을 돕습니다. 나의 간절한 소원은 세상이 안전한 곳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도록 돕는 것이 그 방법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안전한 세상이 되었을 때의 이상적인 그림은 존재들이 서로에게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사랑받는 모습입니다. 내가 자신을 사랑할 때 나는 나를 비롯한 누구도 해치거나 상처 줄 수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나는 그 어떤 모습의 삶을 사는 사람일지라도 그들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판단하는 나의 편견과 신념을 놓아줍니다. 내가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존재란 것을 모두가 깨닫는다면 세상이 얼마나 안전한 곳이 될까요? 세상이 사랑하기에 안전한 곳이란 걸 자각해 평화로워지는 방법은 오직 사랑뿐입니다. 나는 이런 세상을 매일 선 명상의식을 통해 상상합니다. 나는 세상이 그런 곳이 되도록 우주의 공동체가 창조되는 것을 돕습니다.
나는 모든 한계를 넘어섭니다. 내 삶의 모든 경험은 성장의 징검다리입니다. 실수를 포함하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성장을 위한 디딤돌입니다. 어떤 실수를 했든 나는 자신을 사랑합니다. 발을 헛디뎠을지라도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모든 경험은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모든 실수와 헛디딤은 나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은 다 도움이 됩니다. 나는 이런 식으로 배웁니다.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자신을 벌주고 죄책감이라는 감정을 느끼기를 그만두겠습니다. 대신 자신에 대해 기꺼이 배우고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더욱 사랑하겠습니다.